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속도가 느린 분들은 빠르게 보라고, 빠르게. 아시겠죠? 빠르게. 이번 시간에는 그지 같은 놈 한 분 모시고 왔어요. 제목! 사촌 동생이 만약 친딸이라면 키워줄 수 있어? 라고 물어오는 남친. 제목에서 썩은 내가 풀풀 나요. 먼저 방탈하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어느 카테고리에 쓸지 고민하다가 방탈 죄송 타이틀을 걸고 이 카테고리에 글을 올려요. 뭔 소리야? 최대한 짧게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남친에게 20살 어린 사촌 여동생이 있어요. 참고로 나이를 공개하진 않았지만 이 두 사람은 한 20대 초중반으로 보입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 그때 처음 봤어요. 둘이 너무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난으로 뭐야 사촌 동생 맞아? 혹시 나 몰래 숨겨둔 딸 아니야? 이런 소리를 했었거든요. 물론 농담으로. 당시 이 자식이 허허허 웃으면서 했던 소리가 야, 아씨, 안 그래도 남들한테 그런 소리 자주 들어. 그런데 진짜 사촌 동생이야. 오해하지 마. 이러면서 웃길래 저도 같이 웃고 말았어요. 그리고 문제는 이날 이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해야 하죠? 분명 웃는 얼굴이고 장난을 치는 건 맞는데 상대의 진심을 떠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그런 뉘앙스로 근데 있잖아, 정말 만약에 땡땡이가 내 딸이면 나랑 같이 키워줄 거야? <laughs> 이렇게 물어오는데 이게 사실 아무리 농담이라 해도 그래요. 막 기분 좋고 그런 질문은 절대 아니잖아요. 물론 그렇다 해도 제가 뭐 정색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웃음기 싹 빼고 진지하게 대꾸를 했거든요. 매번. 만약 그렇다면 나는 절대 못 키워. 물론 아이는 잘못이 없지만 그런 거 떠나서 애 핑계로 애 엄마랑 연락할 빌미가 생기잖아. 나는 그런 것도 싫고 또 내 아이도 아닌데 내가 왜 키워. 나 싫어. 다 싫다고. 이렇게 거의 매번 똑같은 대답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멈추지 않았어요. 계속 뭐 가끔씩이지만 똑같은 질문을 했고 또 그러면 저는 똑같은 대답을 했죠. 그래도 그렇게 했음에도 막 이상한 생각을 하진 않았거든요. 짜증도 나진 않았고 비록 그 농담에 제가 진지하게 대꾸를 했다지만 그냥 장난이라 생각해서 그때마다 그냥 저냥 넘겼어요. 그러려니 하면서.
그랬는데, 그러니까 바로 오늘이죠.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몸이 안 좋은데다가 생리까지 겹쳐가지고 더 그랬는데 또 그러다 보니까 분명 티가 났어요. 그런데 눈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뭔지 또 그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야, 만약에 땡땡이가 내 딸이면 키워줄 거야? 실실 웃으면서 이 소리를 하는데 안 그래도 기분 안 좋은데 헛소리 하면서 실실 쪼개니까 모르겠어요. 순간 짜증이 났습니다. 아니, 왜 자꾸 똑같은 질문을 해? 무슨 대답을 듣고 싶은 건데? 뭐 키워줘? 어쩌라고? 아무리 장난이라도 넌 왜 그렇게 눈치가 없냐? 듣기 싫다고. 제발 1절만 해. 1절만. 1절만 하라고. 아니 씨, 야, 나는 그냥 장난으로 물어보는 거잖아. 그리고 지금까지 아무렇지도 않더니 왜 갑자기 화를 내? 아니 그게 그렇게 기분 나빠? 그래, 네가 예전부터 그 질문 했을 때 나도 계속 장난으로 생각했어. 근데 내가 분명 말했잖아. 못 키운다고. 왜 말을 못 알아들어? 아니면 자꾸 까먹는 거야 뭐야? 아니 도대체 왜 자꾸 똑같은 질문을 하는 거라고 하는 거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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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면서 저희 둘이 좀 크게 싸웠거든요 아까. 여러분 보시기엔 어떤가요? 자꾸 똑같은 걸 물어보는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만약 제가 단 한 번이라도 키워줄게 라고 했다면 뭐 그만큼 자기를 사랑하는구나 뭐 그런 걸 느꼈고 또 그걸 계속 느끼고 싶어서 뭐 또 계속 물어봤다. 뭐 100번 1000번 양보해서 거기까진 저도 이해를 하겠는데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키워준다 했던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같은 장난인데 그때는 웃으면서 대꾸해놓고 지금은 왜 짜증을 내? 라며 불만이에요. 아무리 장난이라 해도 그렇죠. 상대방 기분 봐가면서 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이기적이에요? 뭔 소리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이 아가씨야. <laughs> 댓글 1번. 뭐요? 이 아가씨가 지금 방향을 엉뚱한 포인트에서 완전 잘못 짚었는데 이거? 이봐요 쓰니 지금은 장난이니 뭐니 뭐 기분이 나쁘니 농담이니 뭐니 그딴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니 그 자식이 그 정도까지 했으면 감이 딱 와야 하는 거 아닌가? 이 여자 뭐야, 곰탱이야 뭐야? 2번. 좋은 말도 한두 번이고 장난으로 넘어가는 것도 한두 번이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집요하다라는 거는 내 보기엔 미리 밑밥을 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실제 뭐 사촌 동생이라 해도 이 지구상 어딘가에 숨겨둔 아이가 있긴 있나 봐요. 대댓글 공감합니다. 보통 사람은 말이죠. 혹여나 더러운 오해라도 받을까 싶어 저런 장난 시도조차 안 합니다. 그냥 미친놈인 것 같아요. 아니 뭐 나중에 우리 애기 낳으면 땡땡이처럼 이쁘게 컸으면 좋겠다 이런 말도 아니고 뭔 소리야. 3번.
다른 사람도 아니고 결혼할 사람의 부탁을 그렇게 매몰차게 거절해야 합니까? 그동안 만나온 시간과 정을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이걸 좀만 다르게 생각하면 그렇잖아. 결혼하면서 동시에 다른 가족도 생기고 얼마나 좋아. 4번. 그 자식이 지금 쓴이에게 간 보는 중이에요. 만약 좋다고 하잖아? 그러면 바로 결혼하자 그럴 거고 결혼과 동시에 커밍아웃 하는 거야. 얼른 도망이나 가요. 5번. 글쓴 분 혹시 소각장에서 일하나요? 아니 어디서 이딴 쓰레기를 주워왔대? 어? 어? 어디서 주워온 거야? 어디서? 이야, 이거는 아유 진짜 얼굴 한번 보고 싶다. 얼굴 궁금해. 궁금해. 감사합니다.